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동대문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아침 일찍 동대문으로 나온 이유는요, 바로 한양도성 트레킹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 지도를 한 장 챙겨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탬프를 한 번 찍고 출발하겠다. 미면 정중앙을 1초만 찍으시. 이렇게. 여기 동대문 바로 앞에 한양도성 순성길 지도가 딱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야 될 곳은 광희문. 딱 여기 지도를 보면 맑은 네 다리를 건너서 제일평화시장을 지나서 DDP까지 지나가면 이제 광희문이 나오거든요. 제가 아침에 살짝 늦어가지고 출발 시간은 오전 10시 13분입니다. 이 둘레길을 걷는 이유는 뭐냐면 이번 연도에 해야 할 두 가지 과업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기, 두 번째는 국토대장정 그건데, 그거를 위해서 한번 훈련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걸어보려고 해요. 첫 번째 구간인 동대문. 사실 서울을 걸어 다니는 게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렇게 운동 삼아 걸어 다니는 일이 별로 없거든요. 연휴 끝나고 다음 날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사람들도 많은 것 같고 뭔가 날씨도 좋고 좋다. 그냥 오랜만에 산책 나오듯이 초록불에서 빨리 갈게요. 동대문 역사공원 10번 출구, 광희문은 쭉 가면 되겠다. 이 지도만을 가지고 한번 돌아보자는 생각입니다. 핸드폰 쓰지 말고 또 서울 시내 표지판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 저에게 주는 하나의 미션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광희문 향해 가고 있는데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가 바로 광희문이 되겠습니다. 맞나? 맞나? 맞습니까? 전 처음 와봐요. 광희문이라는 것도 처음 들어보고 사실.
광희문, 한양도성의 동남쪽 문으로 시구문 또는 수구문이라고 불렸다. 이 돌에 담당한 사람 이름을 새겼구나, 여기다가. 그래서 각자 성석이라고 하네요. 성지가 있어? 천주교 서울 순례길 코스? 교황청이 승인했어? 명동 대성당, 김범우의 집터. 광희문이 어떤 곳이냐면 우리한테 익숙한 그 4대문 있지 않습니까? 숭례문, 뭐 흥인지문 이렇게 큰 4대문이 있는데 그 옆에 있는 작은 소문이라고 해가지고 사소문이 또 있습니다. 그게 또 광희문, 또 혜화문, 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군데가. 이제 정말 순성길을 따라 걸어보겠습니다. 축성 시기에 따른 형태도 다 다르게 돼 있네요. 태조, 세종, 숙종, 순조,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연준, 임명성, 광인효, 현숙경영, 정순, 헌철고. 지금 여기는 뭔가 어떤 마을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까는 좀 큰 길이었는데 마을로 들어온 듯이 약간 조용하고 동네가. 아니 지금 앞으로만 걸었는데 청구역으로 가버렸어. 지금 빨리 지도를 찾아야 돼. 지도 여기 있다. 아우 진짜. 나 여기 오면 안 돼. 장충공원으로 가야 되는데? 장충체육관. 지금 살짝 마음이 급해지고 있습니다. 길을 잘못 든 것 같아가지고. 아, 시작한 지 20분 만에 이거. 나는 정면으로만 걸었는데 갑자기 청구역으로 와버려가지고 두 번째 이제 경유지인 장충체육공원으로 가야 됩니다. 아, 근데 지도만 보고 가는 게 진짜 어렵다. 장충체육관 다시 가자. 인간이 진짜 그 기계에 지배되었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지금 지도를 안 보고 걷고 있으니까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게 너무 불안해요. 그냥 맞는지 이게. 옛날에 어떻게 지도만 보고 갔지? 왜냐면 요즘도 내비게이션 안 키면 사람들이 운전을 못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너무 너무 기계에 지배되고 있어 우리가. 근데 편해. 그게 편해. <laughs> 그게 편해. 그게 편해요. 네. 좀 지금처럼 몸이 고생합니다. 근데 지도만 보고 가면. 그래도 일단 오늘은 핸드폰을 안 쓰기로 했기 때문에 계속 가봅시다. 신라호텔이 저쪽이니까 내 기억에는 약수 여기 언덕배기 넘어가면 장충체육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또 지도가 안 보이니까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 넘어가면 맞을 거야 아마. 그냥 지금 약수까지 지나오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지금 다시 빼, 개 빼. 그래, 여기가 멸실 구간이네. 제가 왜냐면 여기서 DDP에서 광희문 갔다가 이렇게 쭉 가다가 갑자기 성벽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마 일로 갔다가 신당동까지 가서 이렇게 가서 약수역을 갔다가 지금 이렇게 오는 중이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가로질러 갈 수가 있는 거였어. 그니까 뭔가 이상하다 했어. 성곽 따라 가다가 아이씨. 근데 여러분들은 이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어쨌든 지금 잘 찾아왔습니다. 아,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 돼. 자, 오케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보여야 돼. 오케이. 아, 진짜. 11시야. 다산동 무궁화 꽃길. 아까 봤던 그게 여기 있죠? 아, 진짜. 진짜 다행이다. 순례길에서 이랬으면 진짜 잘못되는 건데 그래도 서울 시내에서 길을 살짝 잃었기 때문에 망정이지 한양 도성길로 다시 집어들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돌아가시지 마시고 길을 잘 보면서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 좋습니다. 이 도성들이 있는 마을들은 이따가 갈 낙산 구간도 그렇지만 이 벽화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도성 바로 외곽에 있으니까 어떤 조용한 느낌도 들고 진짜 그 주민들이 계시는 곳에서는 좀 조용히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산 성곽마을.
현재 시각 11시 13분이고요. 출발한 지 이제 1시간이 지났습니다. 이게 뭐 하는데요? 우와, 잘 돼 있다. 테니스 하고 계신다. 와, 좋다 여기. 여긴 또 골프를 치고 계신다. 평일 낮에 이렇게 골프 치고 테니스 치고 하는 얼마나 좋습니까? 또 이렇게 즐겁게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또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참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벤츠 아니면은 <laughs> 차가 아닌 수준인데 여기서 벤츠가 아반떼 수준으로 많아버리는데, 방금 전에 있었던 그 마을이랑 불과 한 10분 정도 밖에 거리가 차이가 안 나는데 정말 다른 곳입니다. 도성길이 구간을 잘 넣어놓은 것 같아요. 넣어놓은 게 아니라 이게 나중에 생긴 거겠지만 이런 호텔 같은 것도 중간중간 지나가게 되고, 이런 데는 진짜 와, 멋있다 여기. 남산공원이다. 남산공원 서울숲 남산길 출발하면 되나? 야, 계단을 계속 올라가는데도 안 끝난다. 설마 이렇게 남산까지 가는 거 아니겠지? 지금 페이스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4분의 1바퀴도 안 돌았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이 중요한데, 일단은 국토대장정 못하겠는데.